사 점 일짜리라도 깰 거야. 이거라도 깨서 유튜브에 올려야지.
이 사람 아닌 새끼 이제 사성 학살하고 다니네 이제.
데이터가 들어왔다. 예!
이 저 새끼 사성 학살하고 다녀 이 새끼. 사람 아닌 새끼 저거.
왜 마니아보다 오스에 사람이 서, 더 많은지 알겠어. 오스가 더 재밌어. 마니아 존망.
이게 아름 비용씨.
근데 마니아도 재밌는 건 재밌음.
아 많이 아파하지 말걸. 그냥 스템 파서 스템 팠으면 지금쯤 한 오성 깨고 있어.
이미 오성 깨고 있지 않아?
응, 두 개밖에 못 깼어 비용씨나.
깨긴 깼죠? 난 작은 사성도 겨우 깨걸.
어? 나 사성 몇 개 깼냐고?
제 기.
사성 깬 거 너무 많아서 셀 수가 없는데.
사람 아닌 놈.
씨, 얼마나 많이 깬 거야?
나 사성 S도 있다고.
맞는 게이네. 나 사성 S 없는데.
어쩌라고 사람 아닌 놈들아. 오성 히든 끼고 비받은 놈이.
뭐?
좋았어. 이제 이거 유튜브에 올리는 거야.
야 얘들아 같이 비키블레이 파자.
꺼져.
닥쳐라 지금. 어, 진짜.